네, 오늘은 A3 스틸얼라이브 꿀팁 영상 만들어봤습니다. 가보도록 하시죠. Go go! 네, 에이쓰리를 새로 시작한 우리 뉴비를 위한 열다섯 가지 꿀팁. 일단 가기 전에 제 캐릭터 인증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네, 제 본 캐릭터고요. 아이디는 무빙TV, 서버는 호켄바크 서버입니다. 현재 레벨은 육십팔 렙이고요. 무과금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. 지금 일단 장비 상황입니다. 어, 십팔 강 무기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소울 링커인데요. 굉장히 초라하죠. 무과금이기 때문에 일단은 희귀, 사성 전부 다 만렙 찍어놓은 상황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무빙티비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. 일단 첫 번째는 계정 연동입니다. 계정 연동 시 블루 다이아를 삼백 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. 뭐 구글 플레이스토어, 이메일, 페이스북 각각 연동하면 백 개씩 줍니다. 두 번째는 필요없는 장비는 판매하기인데요. 네, 많은 분들이 이제 판매할까 분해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초반에는 무조건 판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골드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분해로 얻는 마나스톤 같은 경우에는 장비 제작에 필요한데 초중반에는 필요가 없습니다. 나중에 후반에 사용하고요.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모였죠. 현재는 쓸 일이 없습니다. 네, 세 번째는 필드 자동 사냥 시 배틀로얄 입장이 가능합니다. 네, 퀘스트 몬스터가 굉장히 많을 때 있죠. 뭐 백 마리, 이백 마리 이렇게 잡을 때는 배틀로얄 입장하셔가지고 거기서도 즐기고 사냥해서 보상도 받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 번째는 장비 제작인데 오십 레벨 이상부터 어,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 사십 레벨을 만들어도 또 금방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오십 레벨, 뭐 육십 레벨 이런 것들을 제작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다섯 번째는 장비 강화 전수 시 이십일 강 이상은 마이너스 일 강 하락한다고 합니다. 저도 요건 듣기만 했는데 만약에 이십일 강짜리를 전수를 하면 이십 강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 이십 강까지만 전수가 되는 거죠. 자, 여섯 번째는 메인퀘 진행 시 같은 지역에 다른 사람이랑 파티를 한 후에 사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빠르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. 네, 필드든 어디든 이렇게 무조건 저는 파티를 해서 같이 사냥을 하는 편입니다. 네, 다음 일곱 번째는 레벨업은 뭐 기본이겠지만 메인 퀘스트 위주로 쭉 진행하시는 거고요. 메인 퀘스트가 막힐 때는 지역퀘와 돌발 퀘스트 위주로 어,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나 지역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초기화를 해야 될 상황도 오거든요. 그래서 지역 퀘스트를 좀 활용을 잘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덟 번째는 따로 도감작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신데 도감작은 현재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. 네, 성장 속도가 굉장히 밀리고 일단 leveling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건 나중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아홉 번째, 채널 이동, 마을 이동, 이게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계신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요렇게 표시가 있죠. 위치. 이걸 눌리시면은 마을 이동이 가능하고요. 채널 이동은 이렇게 채널을 눌리시면 뭐 일 채널, 이 채널, 삼 채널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열 번째, 퀘 진행이 힘들거나 막혔을 때 혹은 이제 잘 때 있죠. 그때도 좀 사냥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각 지역별 장비 던전에서 파밍하시고 어, 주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각 지역별로 이렇게 눌리시면 장비 던전 눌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터치하시고 이동하기 하셔서 거기서 자동을 돌려놓고 쉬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열한 번째는 출석과 일 퀘스트 초기화 시간인데요. 어, 밤 열두 시가 아니라 새벽 다섯 시입니다. 그래서 우리 새벽 유저들까지도 어느 정도 조금 여유가 있는 그런 시간대죠. 열두 번째는 휴대폰 발열, 그리고 렉, 여러가지 배터리 소모가 좀 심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은 절전 모드를 최대한 활용을 하시고요. 퀘스트 깰 때 특히나. 그리고 화면 재생 속도와 해상도, 텍스처 이런 부분들을 최하 그리고 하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도 뭐 게임 진행에 크게 어려운 점은 없거든요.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열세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어려운 보스에서 막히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특히나 삼십구 레벨 구간, 뭐야 구 레벨 구간들이 굉장히 어렵거든요. 거기에서는 첫 번째, 보스의 강력한 스킬들은 빨간 색깔 표시가 무조건 나옵니다. 땅에. 그런 스킬들은 수동으로 웬만하면 피해주세요. 어, 컨트롤이 좀 쉽죠? 자동을 눌러놓고 그 부분만 수동으로 피해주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, 물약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은 소울 링커 거, 오른쪽은 캐릭터 물약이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 다 캐릭터 물약이 아닙니다. 저도 <laughs> 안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어, 이거를 중급으로 구매해서 맞춰주시는 게 좋고, 뭐 어디서 구매가 가능하죠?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린 다음에 어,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. 보스의 약한 소울링커 타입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. 종류별로 그러니까 전부 다 키워야겠죠. 여기 보시면 여기 방어형 소울링커에게 약함 있죠? 그럼 방어형 소울링커를 꺼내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나는 사성 공격형 소울링커가 있고 삼성 방어형 소울링커가 있다, 이러면은 삼성 방어형 소울링커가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오는 어, 그런 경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게 해도 클리어가 안 되는 분들은 소울링커 레벨업이 좀 중요하고요. 그리고 장비 강화 이런 부분들을 강화해 주시고, 그리고 캐릭터 강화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진입해서 보스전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근데 그렇게 해도 안 깨진다, 미치겠다 무빙. 그러면은 마지막 수단으로 소울링커의 등급업입니다. 네, 최대한 등급업 위주로 사성 위주로 좀 있으면 좋거든요. 사성 희귀 세 개로 현재 육십팔 렙인데 퀘스트까지는 굉장히 무난했습니다. 어, 한두 번 막힌 적도 있었지만 어, 컨트롤 조금 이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클리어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클리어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열네 번째는 좀 실질적인 팁인데요. 화이트데이 선물 교환 우선순위 한번 정해봤습니다. 현재 화이트데이 이벤트에서 이렇게 여러가지 교환할 수 있는 상품이 있는데, 여기에서 첫 번째 에테르를 구매하셔야 됩니다. 총 네 개를 구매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네 개를 전부 다 구매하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면은 장신구 뽑기 십일 회가 가능하거든요. 여기서 중급부터 고대까지 나옵니다. 이걸 활용하시면 엄청나게 스펙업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두 번째는 이제 골드, 세 번째는 오성 소울 링커인데, 일단 오성 소울 링커 좀 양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해요. 오성이 아마 우선순위가 좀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뭐 골드, 계속해서 골드가 딸립니다. 레벨업 하다 보면은. 그래서 골드도 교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열다섯 번째는 무과금 해자 상품들인데요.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지금 마켓 일 위 기념으로 해서 골드 상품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여기 좀 비싸긴 해요. 백십만 원 굉장히 비싸긴 한데 여기에 장신구 상자가 있거든요. 여기서 또 장신구로 또 스펙업을 할 수가 있고요.
그 다음에 골드가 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블루 다이아 가지고 골드 구매 가능합니다. 어, 하루에 육십만 원까지 교환이 가능한데 블루 다이아는 백오십 개가 들죠. 골드 급할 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캐릭터 가방인데요. 저는 이게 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잘 때라든지 쉴 때, 어, 장비 던전에서 파밍할 때 장비 칸이 넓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건 다 샀습니다. 어, 최대 오백 칸까지 늘려주고 초반에 무조건 구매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꿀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편에서는 무과금으로 살아남는 공략, 무과금 꿀팁, 그 다음에 블루다이아 사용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처음으로 A3 꿀팁 영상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꾸준히 영상을 좀 만들 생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!